안녕하세요, 금이입니다. 이거는, 그거, 뭐지? 죄송해요. 카메라가 계속 돌아가요, 이게. 일단 시작할게요. 다행이다. 아까 전에 이걸 다 섞어주고 왔어요, 일단. 밀가루도 다 넣었고요. 그러니까 뭔가 진짜 반죽처럼 되더라고요. 지금 소금을 넣어봤어요, 한번. 이렇게 됐어요. 짠. 톡. 하고 깔끔하게 떨어지듯이 진짜로 탁. 진짜 반죽 같죠? 이런 식으로 탄성이 진짜 반죽 같아요. 쿠키 반죽. 살짝 무른 쿠키 반죽? 여기다가 소금을 더 넣어주세요. 요거를 소금을 계속 넣어주시면 돼요. 소금을 내가 또 어디다 넘겨 넣었지? 어? 내가 요 안에 넣어놨었네? <clears throat> 소금 넣을게요. 먼저 얼마 정도 넣었더라? 한 이 정도만 넣으면 될 것 같아요. 됐어요? 소금을 나중에 더 담아가지고 할 거예요. 이게 소금이 잘 뭉쳐지게 해주는 역할을 하는 것 같아요. 딱 하고 떨어지고. 밀가루가 조금 부족한가? 밀가루하고 소금하고 더 넣어올게요. 소금하고 밀가루 더 가져왔어요. 밀가루는 어차피 안 쓰는 거니까 봉지채로 그냥 어차피 앞으로 안 쓸 거예요. 밀가루는 유통기한이 지났으니까.
일단은 소금을 좀 넣어주면서 저어주시면 돼요. 나중에 이거 손으로 반죽해야 되거든요. 일단은 요거 다 소금 넣고 해주고 올게요. 일단은 이거 소금을요, 반 정도? 아까 담은 거에서 반 정도를 <clears throat> 조금씩 넣어가면서 섞어봤어요. 지금 또 섞고 있는 중이고요. 근데 진짜로 이게 딱딱해요. 단단하게? 점토처럼 딱딱 끊어지는 느낌? 쿠키 반죽 같아요, 이게. 진짜 소금이 이런 데에서 딱딱하게? 뭔가 단단하게 해주는 역할인 것 같아요. 진짜 밀가루 그거 쿠키 만들 때처럼 막 밀가루 넣고 우유 넣고 막 설탕 넣고 이스트 넣고 막 그럴 때 그런 것 같이 진짜 반죽이 돼가고 있어요. 이거는 제일 처음에 물하고 섞인 소금이에요. 이것도 그냥 버리기엔 좀 아까워서 또 하는 거고요. 이렇게 또 많이 섞어주세요. 소금은 또 다 넣어주시면 되고요. 소금은 아까 그거 로션까지 넣었을 때? 아니다. 물까지 넣었을 때 밀가루 넣기 전 그때 그 양 있잖아요. 아까 액체 상태? 그때 상태 양만큼 소금 준비해 주시고 또 밀가루는 그것보다 조금 많게? 조금 많게 준비해 주시면 돼요. 한 요 정도? 요 정도 더 많게? 종이컵으로 했을 때.
액체가 요만하면 밀가루는 요만큼, 이만큼, 액체가 요만큼. 아시겠나요? 일단은 요거 소금도 다 넣어주고 일단 해볼게요. 일단 요거 다 해볼게요.